이번 경기는 시작 전부터 많은 팬들의 심장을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라는 강팀을 만난 토트넘이 어떤 전술을 들고 나올지가 화두였고, 특히 손흥민의 출전 여부가 최대 관심사였습니다. 그런데 경기 직전 공식 라인업이 발표되자마자 수많은 축구 팬들의 에스엔에스는 일순간 충격과 불만의 물결로 넘쳐났습니다. 왜 손흥민이 벤치에 있는 거지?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손흥민을 안 쓰다니 말이 돼? 라는 반응이 쏟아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기는 상당히 팽팽한 흐름 속에서 진행되었고, 손흥민이 교체로 나온 시점이 늦었다고 느낀 팬들은 불만을 더욱 키우게 되었죠. 영국 현지 팬 커뮤니티와 언론이 이를 대서특필하기 시작하면서 손흥민의 기용 문제는 단순한 벤치 스타트 논란을 넘어 감독은 무엇을 생각하는가라는 근본적인 물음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논란이 단순히 팬들만의 울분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전 아스널의 레전드이자 지금은 축구 해설가로 유명한 티에리 앙리가 직접 손흥민의 기용을 두고 강력한 발언을 내놓은 장면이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방영되었는데, 그의 표정과 말투가 얼마나 격앙되어 있었는지 여러 방송 클립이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앙리는 손흥민 같은 수준의 선수를 이런 식으로 쓰는 감독은 자격이 없다고 직언했죠. 그가 지적한 핵심은 손흥민이 이미 유럽 무대에서 상당 기간 동안 톱클래스 기량을 입증해왔다는 사실입니다. 빠른 스피드와 정확한 마무리, 그리고 결정적 순간에 승부를 뒤집는 능력까지 갖춘 선수를 중요한 경기에서 벤치에 두는 선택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이 앙리의 주장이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로서 손꼽힐 만한 기록과 커리어를 쌓아올렸고 프리미어 리그 골든부트 수상 경력까지 있으니 그의 영향력을 가벼이 볼 수 없다는 의견에 설득력이 실리는 것도 당연합니다. 더 흥미로운 부분은 토트넘 내부의 전술적 우선순위가 달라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 전문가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프리미어 리그보다는 유로파 리그에 더 승부를 걸고 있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최근 몇 시즌 동안 중요한 시기에 부상과 체력 저하로 고전했던 경험을 교훈 삼아 이제는 컵대회 혹은 유럽 대항전 구승 트로피를 확실히 노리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당연히 손흥민에게는 유로파 리그와 같은 토너먼트 무대에서 찬란한 결정력을 발휘해주길 기대하고 있는 듯합니다. 즉, 프리미어 리그 경기에선 로테이션을 활용하더라도 막상 유럽 대항전이 되면 손흥민에게는 최대한의 출전 시간을 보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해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시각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승부를 보고 싶다. 손흥민 같은 에이스를 왜 벤치에 두나라는 반응입니다. 이번 경기를 지켜본 많은 사람들은 후반 막바지에 손흥민이 보여준 날카로운 움직임과 예리한 슈팅을 보고 더욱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실제로 후반 팔십사 분경 손흥민은 완벽에 가까운 타이밍으로 슈팅 찬스를 잡았고 그의 오른발에서 날아간 공은 위력적이었습니다. 골키퍼 에데르송이 간신히 쳐내긴 했지만 손흥민이 조금만 더 일찍 경기에 투입되었다면 충분히 골과 승리를 모두 잡을 수 있었을 거라는 게 팬들과 전문가들의 공통된 생각이었죠. 이런 분위기에 불을 붙인 것이 바로 경기 후 축구 팬들과 언론의 반응입니다. 영국 현지 언론들은 토트넘이 너무 쉽게 리그 우승 경쟁에서 발을 빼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논평을 내놓기도 했고, 토트넘 팬포럼은 감독의 결정을 직설적으로 비판하며 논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중립적인 입장의 축구 팬들조차 손흥민 같은 선수는 매 경기 선발로 뛰어야 한다라는 의견을 내놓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 선택에 물음표를 달았습니다. 결국 손흥민을 둘러싼 이 논란은 단순히 선수가 왜 벤치에 있었나라는 차원을 넘어서 감독의 전체적인 플랜이 옳은가 라는 축구 철학적 질문까지 끌어내고 있습니다. 경기 후 열린 공식 기자회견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도 우리 팀의 유로파 리그 우승 의지와 전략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며 사태를 진화하려 했습니다. 감독의 말에 따르면 손흥민도 프리미어 리그보다 유로파 리그가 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다고 인식하고 있다는 의미인데 팬들의 여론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한편으로는 손흥민이 워낙 팀을 위해 헌신하는 선수로 잘 알려져 있어 그가 직접 감독의 전술적 선택에 불만을 표출하거나 정면 충돌을 일으킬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그렇게 참고 희생하는 것도 좋지만 손흥민은 이미 팀의 핵심 공격 자원이다. 리그든 유럽 대항전이든 동시에 공략해볼 수는 없는 것인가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구상하는 미래 그림은 과연 무엇일까요? 향후 토트넘이 어떤 전략을 내놓을지가 주목됩니다. 손흥민은 확실히 유로파 리그의 토너먼트 라운드에서 승부사로서의 면모를 과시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미 국내외 언론은 손흥민이 일단 출전하면 득점 혹은 어시스트 등 공격 포인트를 연속해서 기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낙관적 전망을 내놓고 있죠. 물론 토트넘 입장에서는 유로파 리그를 통해 구단 역사상 드문 트로피를 획득할 절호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전술이 성공하려면 리그에서의 순위 경쟁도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프리미어 리그 성적이 좋지 않으면 팬들의 비난은 더욱 거세질 테니까요.
이미 어느 정도 명성 있는 감독이라도 리그 성적 부진이 길어지면 지휘봉을 내려놓아야 하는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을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건 손흥민이야말로 토트넘을 넘어 프리미어 리그 전체의 흥행카드로 손꼽힌다는 사실입니다. 경기가 있는 날이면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손흥민의 플레이를 기대합니다. 아시아 시장은 물론 유럽 전역에서도 그의 유니폼이 팔릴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자랑합니다. 그렇기에 손흥민이 벤치에 앉아있는 시간 자체가 구단 입장에서나 리그 입장에서는 마케팅적인 손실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감독은 단순히 인기나 상업적 가치를 보고 선수를 기용하는 게 아니라 철저히 전술적 판단과 체력 안배를 고려해야 하겠지만 현재와 같은 예민한 시기에는 모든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기 마련입니다. 팬들 사이에서 이런 말도 나옵니다. 혹시 손흥민이 이미 다른 구단의 관심을 받고 있고 토트넘에서는 더 이상 그의 미래가 확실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이런 로테이션을 돌리는 건 아닐까? 실제로 축구계에서는 대형 선수 이적 루머가 끊임없이 나오기 때문에 손흥민이라고 해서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는 현재까지 여러 인터뷰에서 토트넘에서 우승을 이루고 싶다는 의지를 명확히 밝혀왔고 팀과도 두터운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감독 또한 손흥민을 가장 믿을 수 있는 공격 옵션 중 하나라고 칭찬했으니 당장 이적설로 귀결짓기는 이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러한 해석이 팬심을 달래기 위한 립서비스일 수도 있다는 시선도 존재하죠. 결국 모두가 궁금해하는 건 손흥민이 과연 프리미어 리그 주요 경기에서도 꾸준히 선발로 나서며 맹활약할 수 있을 것인가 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논란을 계기로 토트넘의 전술적인 방향성이 또 한 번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만약 팀이 유로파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리그에서도 손흥민이 결정적 순간에 큰 활약을 펼친다면 역시 포스테코글루의 선택은 옳았다라는 결론으로 귀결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유로파리그 우승은커녕 프리미어 리그 성적까지 흔들린다면 지금 티에리 앙리가 내놓았던 비판, 이렇게 손흥민을 쓰는 감독은 자격이 없다, 이 더욱 강한 설득력을 얻게 되겠죠. 현재 영국 팬들은 한마디로 멘붕 상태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손흥민은 지난 시즌 부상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경기에서 결정적 역할을 수행했고 팀이 어려운 순간마다 분위기를 반전시켰던 미들맨이었습니다. 그만큼 손흥민을 단순한 로테이션 멤버나 유로파 전용 카드로 쓰는 것에 대해 의아함을 느끼는 것이죠. 만약 손흥민이 맨시티전에서 더 많은 시간을 뛰었더라면 과연 결과가 달라졌을까? 이 질문은 축구 팬들에게 끝없는 가정과 토론을 낳고 있습니다. 반면 포스테코글루 감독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합리적인 근거는 있습니다.
유럽 대항전에서 확보할 수 있는 구단의 위상 상승, 그리고 이를 통해 얻게 될 재정적 이익이나 선수들의 동기부여 등을 노리는 전략일 테니까요. 특히 토트넘이 최근 몇 년간 우승과 거리가 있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구단 차원에서도 이제는 어떤 대회든 트로피를 하나 갖고 와야 한다는 간절함이 존재할 겁니다. 다만 이렇게 중요한 리그 경기에서 손흥민을 빼는 과감한 선택이 정말 팀을 한 단계 도약시킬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 의문부호를 가장 강력하게 제기하는 인물이 바로 앙리이며 현재 영국 언론과 팬들도 그의 의견에 상당 부분 공감하고 있다는 사실이 이번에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의 기용 논란은 단순한 선발 vs 벤치가 아니라 구단의 장단기 목표, 감독의 리더십, 선수의 커리어 전망, 그리고 팬들의 기대감이 총체적으로 엮여있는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에선 손흥민이 어떤 역할을 맡을지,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떤 전술 카드를 꺼낼지에 온 축구계의 이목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만약 손흥민이 다음 프리미어 리그 경기부터 다시 선발로 나서고 팀의 결정적 기여를 한다면 지금의 논란은 괜한 호들갑으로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비슷한 선택이 반복되고 결과가 좋지 않다면 앙리의 초강력 발언은 더욱 폭발력을 얻어 감독직 자체를 흔드는 도화선이 될지 모릅니다. 결국 토트넘과 손흥민의 시즌 향방은 아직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 분명한 사실은 손흥민은 여전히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선수 중 하나이며 그의 플레이 타임이 줄어들수록 토트넘 안팎의 잡음은 끊임없이 이어질 거라는 점입니다. 과연 포스테코글루의 큰 그림이 유로파 리그 우승 트로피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프리미어 리그에서의 아쉬운 결과로 귀결될 것인지, 손흥민이 앞으로 어떤 활약상을 보여줄지 모든 것이 궁금하고 또 궁금합니다. 팬들 역시 열광적인 기대와 동시에 불안감이라는 이중적 감정을 안은 채 손흥민이 다시 그라운드를 휘저으며 번뜩이는 득점을 터뜨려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 이번 논란과 앙리의 강도 높은 비판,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살펴본 이야기였습니다. 손흥민을 이렇게 쓰면 감독 자격 없습니다. 라는 무시무시한 경고가 어디로 향하게 될지는 시간을 통해 확인할 수밖에 없겠죠. 다가올 일정에서 손흥민이 해결사 역할을 제대로 해낸다면 그 순간을 기다렸던 팬들의 열광은 몇 배가 될 것이고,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다시 한번 내 선택은 옳았다라고 당당히 주장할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이제 공은 토트넘과 손흥민, 그리고 감독의 판단력에 달려 있습니다. 영국 팬들이 느낀 충격과 기대가 교차하는 이 절묘한 시점에서 손흥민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다시 나타날지 기대해보며 한 가지는 확실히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손흥민이 그라운드를 밟는 순간 경기의 흐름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사실 말이죠. 모두가 손흥민이 다시 폭발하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